하면 내렸다. 이따 살려드릴게요. 어, 나갔네?
에이더블유만 너무 많이 백업 필요하면 말해요.
아, 네. It's okay.
오케이. 확실히 삼십 대 같네요.
왜요?
딱 말투가.
응, 진짜요?
네.
다 잡을게 그냥.
오케이. 아, 싸이가다. 좀 박아놨어요. 제 앞에 박스 뒤. 피 빠는 중. Nice.
Enemy. 확인 확인. 왼쪽 끝라인.
오케이. 언제 또 넘어가?
제 앞에 한 명 있습니다. 휴. 자, 바깥쪽 돌게요. 바깥쪽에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받았고. 어, 그거 드세요? 우리 뒤에 있어요?
나이스. 좋아요.
Good. 그 옆집에 내렸을걸요?
어, 있어요. 이 층에 그대로 있습니다. 죽어. 어, 이거 끝났네요? 일 핑에도 있어요, 일 핑.
여기도 있어요, 이 핑.
네, 이 핑 먼저 할까요? 나이스.
이 핑 기절, 그쵸?
필이에요. 여기 끝났고 건너편 남은 것 같습니다. 왼쪽 라인. 오른쪽 끝라인도 있어요.
오케이. 핑이 사운드.
네네, 저 거기 없어요. 음, 끝났습니다.
이 핑 사운드 그대로.
이 핑으로 갈게요.
지금 안 나요.
오케이. 제 쪽 라인 끝에도 있었는데 조심. 얘가 그걸 넘어간 건가? 있다 있다 있다. 어, 노란 핑. 노란 핑 이 층에 있어요. 바로 오른쪽. 나이스. 아, 좋아요. 이 초 나이스.
Y, 핑에 Y자 옥상.
Y자 확인. 쏠까요? 가만히 있질 않네 근데.
아, 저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내려, 어 내려왔다 한 명. 한 명 여기 노란 핑으로 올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일 번 핑 사운드 그대로. 꼭 맞았을 거예요. 이 층도 있어요. 노란 핑 이 층.
기절, 그 스로 기절.
노란 핑 이 층. 나이스.
뭐 끝났는데? 여기 삼조끼 남긴 한다.
어? 새 건가요 혹시?
아니요, 완전 좀 까진 거.
어? 먹겠습니다. 나이스. 차소리. 십이 갈게요. 아, 각이 안 나오네.
애매한데, <laughs> 실력이.
어, 있었어.
뭐야, 삼창에 있네.
다리 앞. 바, 예, 있어 있어 있어. 두 명이에요? 얘네 보급 먹었다.
빨리 들어가자. 아, 아까 삼, 거기 그쪽에 마, 너무 많은데? 먼저 빨리 들어가죠.
보인다. 쏠게요.
네.
핑. 어, 봤는데? 님 봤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안 보인다, 이 각이.
한, 한 명 노란 핑에 있고. 노란 핑 두 명, 둘 다. 두 대 맞춰놨어요? 푸시 가능하세요 지금?
오케이. 네, 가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얘네 양각이에요 지금. 자, 폭간대 있어요. 나무도 기다리죠.
하나 기절. 네네.
아, 폭간대 있어요? 이거 끝났고.
나이스, 나이스.
자기장 미쳤는데요?
나쁜, 어, 투척, 투척, 뭐 없나?
여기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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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오는 거 볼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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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급 쪽에 있어요 사람? 보급 핑 지울게요. 안 보여서.
우리를 째고 있네.
기다리고 푸시할게요.
저도.
수류탄 있죠?
던질게요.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어, 그치 그치 조심. 돌뒤 돌뒤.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다리 연막.
네.
이 번 뒤에 뛰었어요, 한 명.
네. 아, 확인. 보인다. 차 쪽? 차 뒤? 필이에요.
아니, 제가 여기서 안 보여요.
아, 아깝다.
저희도 가야 돼요, 근데.
네. 혹시 걔 오 탄이었나요?
저도 없어요.
핑, 핑.
너무 낭비했다, 여기서. 저 일단 들어가는 중.
바사고. 네. 다리 오는 것 좀 째다갈게요, 저. 다리 다 필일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들어갈게요. 다리 한 명 오고 있어요.
네.
어, 경박사 안 뜨네, 얘. 북캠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경박사 떴고.
네, 그런, 그런 것 같긴 한데.
기절이네, 근데 얘. 어, 내 앞에 발소리. 여기 끝났고. 끝에 있어야겠는데요? 북캠?
북캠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능선 보인다, 능선 보인다. 어, 일 번 핑 쪽.
내려왔다, 더 내려왔다.
보이면 쏘세요.
핑. 북캠 사운드.
아, 확인했어요?
핑 사운드, 핑 사운드.
이 층도 있어, 이 층도 있어.
이 나무에
이 층 다운.
일 층 기절이에요, 일 층 기절.
이 층 있어요, 이 층.
얘 기절할 것 같은데? 죽였고.
이 번 핑, 그리고 이 번 핑.
이번 핑.
이 번 핑 끝. 이 번 핑 끝. 라스트 두 명 어딘지 모름.
아, 확인. 핑, 핑.
어디, 어디?
일 번. 일 번 핑이랑 그 뒤에 바위 보이죠, 저기. 일 번 핑이랑 오른쪽 뒤 바위.
네네.
일 번 핑 뛰어오고 있어요, 일로.
아, 쟤네 가야 되네?
오른쪽 필. 폭간대 필이에요. 나이스. 폭간대 기절이고. 라스트 여기. 필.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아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나이스.